전북특별자치도 부안에 왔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요, 채석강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옛날에 중국에서 이태백이 달을 딸려다 물에 빠진 곳이 채석강이래요. 그런데 거기처럼 경치가 아주 절경이라서 여기도 그런 채석강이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먹을 것이 굉장히 많은 곳이라서 저는 진짜 부안에서 뭘 먹고 갈런지 신나는 마음으로 달려왔거든요. 함께 가보시죠. K-맛있을지도. 오늘은 고향의 맛을 찾아가기 전에 부안이 자랑하는 멋을 먼저 만나봅니다. 수많은 책이 켜켜이 쌓인 듯한 채석강을 보니 이런 게 자연이 빚은 보물이구나 싶었어요.
참 신비로워요.
이 지층 좀 보세요. 지질학자들이 보면 너무 탐내겠어요. 세상에 어쩜 이렇게 저, 이래서 절경이라고 하나 봐요. 야, 여기 따개비 이거 봐라. 여기 여기 살아있다. 이 따개비들이. 여기 다닥다닥 다닥 붙어 있어요. 응. 이거 굴 아니야? 굴 같은데? 이거 홍합같이 생겼어, 새끼. 여기서 뭐 이거 따가지고 가서 뭘 해?
여기도 시장이네요.
전지적 모두 한 끼는 먹겠는데요. 응. 네, 안녕하세요. 여행 오셨어요?
네, 저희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여행 왔습니다.
아, 안녕.
소라, 소라, 엄청 유명하신 분이셔.
안녕. 알았어. 뭐 드시러 가세요, 지금 점심?
저희는 점심에 생선구이 먹으러 갑니다.
네. 생선구이. 아.
바지락, 바지락, 예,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백합도 그렇고.
그죠?
워낙 또 여기 특산품이고 어. 맛있잖아요. 국물이 진하고 또 여기 유명해가지고.
음.
칼국수나 그쪽으로.
아, 바지락 칼국수나.
음. 네. 맛이 살아나더라고요.
어.
그 향이랑 그 식감이.
야, 저보다 더한 미식을 갖고 계시네요.
아, 그래요?
네.
어디서 왔느냐고
아, 노래로 답을.
어휴, 꾀꼬리시네다.
노래교실에서 오셨나요?
네, 노래교실에서.
서창에서 왔어요.
이야, 세상에. 아구 잘하시네.
생선 정식을 먹었는데요.
네, 네.
너무너무 많이 나왔어요. 지금.
진짜?
아직도 소화가 안 돼요. 서대, 박대, 민어, 갈치.
바닷가라 좋은 해산물들이 많네요.
백합정식.
백합정 조개.
예, 예, 예.
백합조개. 어.
무침하고 바지락죽, 바지락전.
아.
뭐 바다 깨끗하고 또 신선하니까. 예. 그래서 뻘도 있고 갯벌이니까 또.
저희 백합죽요.
백합죽. 네. 암요, 부안의 자연이 경치만 빚었겠냐고요. 바로 섭외에 나섰는데요. 어우, 사람 손님 많아. 네, 저희 여섯 시 내 고향에서 나왔는데 네, 촬영을 좀 할 수 있을까 하고요. 근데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한 인원도 세 명밖에 안 되니까. 네, 네, 네. 했지롱 성공했지요.
어.
빨리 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래요. 손님이 굉장히 많아요.
부안의 첫 번째 맛은 바지락과 백합 요리입니다. 맛집인가 봐요, 여기가. 아니, 많이, 현지 분들이 알려주시던 진짜 현지 맛집인가 봐요. 응. 저 여기 백합죽 유명하니까 백합죽 하나 하고요.
네.
바지락 칼국수 하나 하고 또 바지락 회무침 하나 먹어볼게요.
칼국수 하나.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개 주문하겠습니다.
네.
네. 반찬이라도 좀 가져갈게요.
어, 제가 가져다 드릴게요.
아니, 내 들고 갈게요. 너무 바빠서 안 줘서 <laughs> 가져왔어요, 내가. 한창 바쁜 시간이니까 이 정도는 감수해야죠.
음.
기다릴수록 맛이 더 기대됐어요. 와, 왔다.
뭐 죽 한 그릇에 반찬도 많네.
칼국수랑 회무침 먼저 드릴게요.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대박이다. 음. 네, 칼제비예요, 칼제비.
어머.
바지락 이렇게 잔뜩 들어서 국물부터. 어우, 시원해요. 어우, 시원해. 바지락이 이렇게 작아 보여도요, 요 작은 알 안에 정말 영양 덩어리가 들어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기에 미네랄 많죠, 단백질 있죠, 있죠, 비타민 비 식스 있죠. 여기에 또 철, 인, 뭐 칼슘 이런 거 많아서 자라는 아이들이나 우리 같은 나이 든 사람한테 너무 좋은 음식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넣어서 아주 시원하게 국물을 냈으니까 영양제 한 통인 것 같아요. 음, 쫄깃쫄깃. 음, 쫀득쫀득해요. 아주. 음. 그리고 일단 비린내가 없어요. 조금 선도가 떨어지면 비린내, 그 조개 특유의 비린내가 있거든요. 그런 거 없이 아주 맑고 시원하고 싱싱해요. 음. 거기다 칼국수에 수제비까지. 건더기도 참 푸짐하죠. 음. 마음은 급한데 뜨거워서 예쁘게 먹기는 틀렸네요. 음. <laughs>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됐죠 뭐. 노다지. 갯벌에서 바지락을 직접 캐는 것만큼 아주 즐거운 수확이었어요.
음.
일부러 이렇게 많이 넣어준 건 아니시겠죠? 음. 숙취해소에 그저 그만이잖아요. 해장하기에 너무 좋죠. 바지락회 무침도 맛을 봐야죠. 이거는 숟가락 떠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음. 바지락이 엄청 많이 들었어요. 음. 생물을 먹어도 이보다 더 싱싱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백합죽이에요. 근데 여기다 뭐를 넣었을까요? 색깔이 좀 노래요. 보통은 하얀색이거든요. 근데 이건 좀 노라네요. 음. 살을 잘 다져서 이렇게 잘 볶았나 봐요. 그 고소함이 죽이 주는 부드러움이랑 함께, 아, 요거 굉장히 고소하고 부드러워요. 젓갈 하나 올려서 창란 젓갈 같아요.
어머.
너무 맛있었어요.
음, 음, 이제 땀이 좀 막 나는 게 제 몸에 있는 나쁜 것들이 다 바깥으로 쏟아져 나오는 그런 기분이에요.
갑자기 이렇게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저희가 이런 프로그램이에요. 진짜 사람들이 맛있는 집 알려줘서 그래서 오는 거예요.
너무 반가워요.
아, 이 노란색은 혹시 아, 울금.
울금, 울금, 울금.
근데 이 바지락 같은 건 다 이, 이 여기서 나오는 건가요?
원래 예, 예, 예.
어디서 나오나요? 음.
갯벌에서 좋은 바지락이 나오잖아요.
네.
다른 데는 갯벌이 아니면 바지락이 안 나와. 예, 갯벌이.
그렇죠, 그렇죠. 근데 따로 이렇게 좋은 걸 따로 구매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바다의 직송으로. 바다에서 잡아오는 거 바로.
아. 음.
들어가는 재료부터가 정성의 시작이죠. 쉬운 음식 같아도 맛에서 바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집 음식을 한 번만 맛보면 자연스레 단골이 된답니다.
예, 맛있습니다. 시원하고.
국물이 시원해서 좋았어요.
어머나.
와보면 후회 안 하고 보람을 느낄 겁니다.
저도 부안에 간 보람을 아주 제대로 느꼈습니다.
아, 부안의 맛이 어떤 거구나 오늘 잘 먹었습니다. 이거 정말 이 맛을 너무 자랑하고 싶어요. 이 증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침, 국물, 죽까지 구성도 참 알차죠. 한결 든든해진 배로 다음 부안의 맛을 찾아 나섰는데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가 잘 봐, 내가.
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네. 여기 곰소에 오면 뭘 먹어야 되죠? 우리? 젓갈.
쭈깔, 젓갈 같은 것도 있고.
네, 네.
그 이제 곰소 요 포구 때문에 더 유명해요.
음, 아, 이게 포구구나.
예.
여기 저 소금도 좋으니까, 그죠?
예, 예. 곰소 염전 있고.
네. 맞아요. 저쪽으로도 많네. 쭉.
젓갈집들이 이렇게나 많으니 그냥 지나칠 수가 있어야죠.
종류도 많네요.
야, 정말 이렇게 깨끗하게 크구나. 아, 이거 뭐 밥만 한 그릇 있으면 뭐 여기 걱정이 하나도 없겠는데요. 그냥.
곰소는 이제 제일 유명한 게 젓갈백반도 있지만은 풀치조림이요.
네, 네. 풀치라고 하는 게 갈치 조금 작은 거, 이렇게 톡톡 말린 거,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거를 이제 조림식으로 해가지고.
저희 어, 잠깐 말씀 좀 여쭙고 촬영 조금 해도 될까요? 네. 뭐 조금 먹어봐도 될까요? 음, 짜지 않고 맛있어요. 음.
곰소는 소금이 제일 유명해요.
네.
미나리를 풍부하고 젓갈이 유명하니까 여기가 젓갈 고장이니까 젓갈백반 드시는 게 낫죠.
좋은 소금이 역시 제 밥, 이 음식하는 데 첫 번째.
드디어 젓갈 백반 기다리던 그 맛을 보기 위해 현지 분들이 알려주신 식당으로 찾아갔습니다.
밥 먹으면서 좀 촬영해도 조, 어떨까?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네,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우리 집은 아니지만 들어오십시오. <laughs>
두, 두 번째 부안의 맛은 젓갈 백반인데요.
여기가 젓갈백반이 맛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 오면 또 풀치조림도 먹어야 된다고.
풀치가 유명해진 것보다도 갈치창 액젓이라고 그 풀치로 그 이제 내장 빼고 대가리 빼고 이렇게 다 담아요.
네. 아, 네. 어, 음, 네.
근데 이제 그럼 또 갈치가 남잖아요. 갖고 이거를 아 어떻게 버릴 수도 없고 뭐 할 수도 없고 해가지고 그럼 졸여서 집에서 그냥 졸여서 먹은 거예요.
어.
아, 그런 거예요?
젓갈을 담고 남은 풀치는 굴비처럼 짚으로 엮어서 해풍에 말립니다.
이 풀치가요, 말르면 너무 맛있어. 이게 이보다 더 맛있는 거 없어. 곰소 특산물이라니까 이게.
음.
너무너무 맛있어요.
조연이었던 풀치 몸통이 부안 엄마들의 손을 거쳐서 향토 음식으로 재탄생한 거죠. 말린 풀치와 감자를 넣고 고춧가루를 양념한 다음에 국물이 자작자작 빨갛게 졸여주면 부안 곰소의 맛 풀치조림 완성입니다.
세상에. 와. 어후. <laughs>
먹어볼 생각에 저절로 웃음이 나더라고요.
음. 와, 임금님 밥상이네요, 정말. 응? 임금님 수라상인데요. 밥이랑.
창란, 비빔낙지, 아가미, 갈치 속젓, 씨앗 젓갈, 그다음에 가리비, 꼴뚜기, 오징어. 젓갈은 일단 김에 싸서 밥이랑 같이 드셔야 더 맛있고, 이 풀치는 살 발라가지고 밥 위에 얹어서 이거를 살포시 이렇게 비벼서 같이 드시면
네. 아. 네. 음. 아. 아, 살을 같이 밥이랑 비벼서.
밥 한 그릇 갖고는
네, 더 맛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반찬을 다 못 먹겠는데요?
야, 이 밥이 모자랄 것 같은데? 오징어 젓갈 같아요.
어.
음, 음, 개운해요. 음. 야, 이거 밥 뭐 마냥 먹겠는데요? 어떤 걸 먹어야 되지?
야, 요 재미도 있네요. 각기 다른 젓갈을 먹어보는.
이런 발효 음식일수록 기본이 제일 중요한 법이죠.
음. 곰소 소금이 왜 좋다는지 알 것 같아요. 소금이 나쁘면 쓴맛이 있거든요. 끝맛이. 그런데 젓갈이 달아요.
음.
음, 맛있어요. 아니, 우리 선조가 정말 얼마나 지혜로우셨는지 보세요.
많이 먹었어요. 음.
이렇게 바닷가에서 좋은 소금으로 나는 싱싱한 재료들을 이렇게 절임을 시작한 게 삼국시대 때부터 있었다고. 그러니까 발효라는 게 그때부터 이미 알고 시작하신 건 거죠. 그러니까 오랜 동안에 녹아있는 지혜로 정말 이 젓갈 같은 건 과학인 것 같아요. 정말. 요건 풀치조림.
아, 풀치도 있었죠?
음, 이렇게 맛있는 살이 조연이래요. 이렇게 살을 발라서
어.
먹고 있는데도 먹고 싶은 그런 기분 아세요?
요렇게, 요렇게 하라고 그러셨죠? 음, 음,
어.
갈치의 부드러운 맛은 그냥 있으면서 약간 반건조를 해서 그 진한 생선의 맛이 있죠. 이렇게 말려놓으니까 생선 진한 맛까지 느껴져서 어, 이거 진짜 별미인데요. 밥도둑 밥도둑 하더니 정말 이건 밥도둑 중에서도 이거는 아주 두목인데요. 응? 음, 맛있어요. 음.
제 마음까지도 싹 훔친 맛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아주 개운하게 배를 한가득 채웠습니다. 맛있게 먹고 갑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자연이 내주고 손맛이 더해지니 맛있을 수밖에요. 변치 않길 바라게 되는 맛, 자꾸 자랑하고 싶어지는 부안의 맛이었습니다.